네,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, 제주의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성읍 민속 마을입니다. 옛날 제주 그 초가집과 전통 문화까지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. 바로 가보시죠. 이리 오너라! 이거 여기 오니까 이런 걸 볼 수 있네. 이 무거운 거 지금 물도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이거를 우리 어머니들은 이걸 메고 다니셨습니다. 아, <laughs> 우와. 여기는 어, 고평호 고택. 십팔 세기 말에 지어졌대요. 와, 얼마나 된 거야? 그러니까 성읍 민속마을에 오시면 이곳을 먼저 둘러보고 가시면 돼요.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. 집이 왜 이렇게 크지? 어, 여기 부잣집인가 봐요. 아, 통시 저기 있다. 어, 돼지다. <laughs> 돼지가 누워있네. 이렇게 볼일을 <laughs> 봤다는. 이렇게 볼일을 보면 이제 돼지들이 여기서 이렇게, 네, 그, 그 아시죠? 그, 네, 제주도. <laughs> 여기도 이제 말 그대로 용천수가 흘러나왔던 곳인데 지금은 말랐습니다.
요 방죽인데 옛날엔 여기서 목욕도 하고 여름에 소 물도 먹이고 다 그래 빨래도 하고 다 했어요.
응. 응. 아, 이곳에서 목욕도 하고 빨래도 하고 했다고 해요. 정의현. 그때 당시 뭐 한양? 거기서 이제 관리가 내려왔을 때 이곳에 머무는 숙소. 일곱 개? 어, 방 일곱. 곳곳이 다 진짜 제주의 그 전통 그게 다 그대로 숨 쉰다고 해야 하나요? 와. 지역의 행정 그 사무를 받던 그런 기관이었다고 합니다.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. 여기가 제주도의 그 전형적인 세 칸으로 구성된 집의 형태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. 방, 거실, 방 이렇게 세 칸으로. 그쵸? 안에 창고도 있고 방도 있고.
이 초가가 정말 깨끗하죠. 매해 초마다 어, 봄에 이렇게 이 초가를 다 걷어내고 새로운 초가를 이렇게 한다고 해요. 옛날 전통 방식 그대로로 지켜오고 있다고 합니다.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 옛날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모습이 앞으로도 계속 음, 지켜졌으면 좋겠어요.
제주 옛 모습이 궁금하시다면
성읍민속마을로 혼자 없어요.
혼자 없어요. <laughs>